이번 의성군 안평면 산불과 관련해 행정안전부와 경상북도, 산림청은 오늘 오전 열 시 대책본부가 마련된 안평면사무소에서 첫 번째 합동 브리핑을 했습니다. 산림당국은 가능한 인력과 장비를 총동원해 오늘 해가 질 때까지 주불을 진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브리핑 내용 들어보시죠.
우리 시군뿐만 아니라 인근에 있는 시도에서도 지원을 받아서 최대한 불을 지원해서 오늘 중에는 주불을 어, 진화하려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인명피해를 없도록 노력했기 때문에 인명피해가 없는 것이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재산피해는 어, 주택이 한 스물아홉 채쯤 탔습니다. 그래서 이 재산피해를 빨리 복구할 수 있도록 관계기관에서는 재난특별지역 선포 이런 것들을 해줘야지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어, 실화 하나가 이렇게 어, 큰 불로 번진다고 해서 인식하시고 정말 산불 어, 기간 중에, 조심 기간 중에는 산에 갈 때는 절대 산불 날, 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우선 어저께 푸, 저기 바람이 굉장히 십육 미터까지 날아가지고 많이, 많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는 작은 산불이 화선이 크길 때는 조금 올라갔었는데요. 그게 풍속이 어, 증가함에 따라서 어, 불이 다른 지역에 어, 어, 전이되면서 그 선이, 화선이 길어졌기 때문에 진화율이 어, 어, 낮게 나타나는 건데요. 어, 공중과 그리고 지상, 지상의 인력을 더 충실히 하고 공중은 아까 헬기가 어, 추가됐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군도 그렇고 산림청도 그렇고. 그래서 그 화선의 길이 아까 지금 오늘 육십이 점 칠 킬로미터 화선이 있는데요. 그걸 오늘 다 진화율에 따라 오늘 안에 어, 진-, 주, 주불 진화 완료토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기가, 어, 있는 지역과 연기가 없는 지역이 있는데요. 연기가 있는 지역은 지금, 어, 연기가 그치는 지역대로, 어, 두 개 가겠지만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서풍이 불러가 서쪽에, 어, 우리 그 전체적인 동쪽이죠. 서풍이 불어가지고 그쪽 지역이 주력이고 연기가 거기는 없기 때문에 그쪽 위주로 총 가동할 겁니다.
봄철 대기가 굉장히 건조하고 바람이 많은 관계로 산불이 쉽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작은 불티 하나가 큰 산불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산불 예방에 충분히 적극적으로 협조를 당부드리겠습니다.